네. 어, 등산 후에 먹는 저녁입니다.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? 어우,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뭐 단순해요. 삼겹살, 그리고 김치, 뭐 라면, 밥 이렇게 되는데, 네, 길게 말 안 하고 먹어보도록. 어, 원래는 이게 나레이션이 들어갔잖아요. 그냥 오늘은 좀 얘기를 이렇게 하면서 천천히 먹어볼게요. 어, 이게 쇼츠로 <laughs> 만들다 보니까 좀 급했는데, 예, 천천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삼겹살 진짜 제 최애 식품인데 여전히 맛있습니다. 김치에 밥에 조금 느끼하면은 라면. 원래는 된장찌개가 제일 낫긴 한데 <laughs> 어우, 힘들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라면을 먹은 거예요. 네 집 아들인지 모르겠는데 라면 진짜 맛있게 잘 끓이네요. 와, 꼬들꼬들합니다. 그리고 또 삼겹살 하나. 김치. 티엠아이긴 한데 김치는 편의점에서 투 플러스 원, 원에 오십 그램이거든요. 보니까 오십 그램. 이거 세 개 해가지고 이천이백 원. 완전 럭키 비키죠. 와, 요즘 배추값도 야채값도 오르는데 이 가격은 진짜 너무 착한 것 같아요. 제가 배가 진짜 고팠는 게 그 점심때 모산 수제비에서 이렇게 들깨 수제비를 먹었어요. 팔천 원인데 이게 <laughs> 어우, 삼 년 만에 거의 만, 만 원, 그게 이천 원 오르긴 했는데 어쩔 수 없죠. 요즘 물가가 하도 올라가지고. 역시 그때 변함없이 맛있었습니다. 어우, 진짜 맛있어요, 그 집. 모산 수제비 그 문 닫아가지고 아쉽긴 했는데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맛있는 집이에요. 든든하게 먹어서 산 좀 잘 탔고 진짜 <clears throat> 물만 마시고 계속 등산했다가 샤워하고 지금 시간 어, 보니까 일곱 시네. 근데 일곱 시 이렇게 저녁을 먹는데 와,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 잠깐만요.
예, 제 친구를 모르고 못 데려왔는데 짠! 네, 탄산음료입니다. 먹고 많이 먹었잖아요. 이게 칼로리가 없잖아요. 여기 아파트 주변에 한 1시간 정도 뛰고 뭐 그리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칼로리 소비도 많이 했지만 그만큼 많이 움직였습니다. 다음부터 배방산 갈 때 어우 차 끌고 가려고요. <laughs> 대중교통 갔다가 아 진짜 힘들었네요 오늘. 제가 이게 어 아까 산 타면서 떠들면서 얘기는 못했는데 진짜 이건 꼭 얘기할게요. 이천이십사 년 힘든 부분도 있었을 거고 잘 안 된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제가 말하죠. 초심을 잃으면 안 돼요. 초심을 잃지 말고 자기가 지키고자 하는 신념을 가지고 끝까지 밀고 나가세요. 그러면 분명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. 정말 여러분들 계획했던 거 잘 이뤄나갔으면 좋겠고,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잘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어, 이게 <laughs> 먹을 게 아직 많이 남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떠들다 보면 루즈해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만 갈게요. 여러분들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하고 이천이십오 년 화이팅입니다. 네, 저도 이천이십오 년 화이팅 해가지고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, 알림 설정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